안녕하세요. 대출샐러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주제, 바로 소액결제로 현금 마련하는 것 불법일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유익한 서비스와 비상금을 마련해드리는 대출샐러드입니다. 소액결제는 스마트폰이나 온라인에서 간단히 사용할 수 있는 결제 방식인데요. 이걸로 현금 마련을 할 수 있다면 정말 편리하겠죠? 그런데 잠깐, 이게 정말 합법일까요? 소액결제로 현금 마련, 불법인지 합법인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소액결제가 무엇일까요? 소액결제란 휴대폰 요금에 추가되는 방식으로 일정 금액 한도 내에서 다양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주로 배민, 쿠팡, 쇼핑, 정기구독 등에 많이 쓰이죠. 하지만 이 시스템을 현금 마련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여기서 문제는 바로 불법 여부인데요. 우리들이 흔히 소액결제 현금화로 알고 있는 대표적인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짜 거래로 실제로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지 않고 결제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식, 또는 가짜 어플로 소액결제를 한 후 입금받는 방식 등이 있는데요. 이 방식들은 겉으로 보기엔 그럴싸해 보이지만 법적으로는 문제가 될 소지가 다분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방식이 불법일까요? 위의 방식들은 깡이라고 부르는 불법 행위인데요. 대표적으로 사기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대가로 지불되는 것이 원칙인데요. 이를 어기고 대가성이 없는 가짜 어플이나 실제 상품 없이 가짜 거래를 하면 통신사나 결제 시스템을 속이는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소액결제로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되파는 행위는 거래 형태의 방법이고 또한 상품권은 합법적으로 거래 가능한 재화로 인정되며 이를 판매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에 해당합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상품권을 타인의 명의로 명의도용을 하거나 삼자사기를 행할 경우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급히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상품권 구매로 현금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품권을 구매 후 매입업체에 매입 요청을 하거나 정책이나 여러 사유로 구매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문적으로 소액결제를 다루는 정식등록업체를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대출샐러드는 소액결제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안전한 공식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접속 링크를 접속하시면 상담 가능한 공식 제휴업체들이 있으니 정책일 때 결제를 하고 싶으시다면 전문 상담원에게 일일 상담 요청해주세요. 친절한 결제 전문 상담원들이 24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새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게.